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과서는 어, 국어 교학사 남교과서 일입니다. 자, 우리 교재 백삼십사 쪽이고요. 자, 오늘은 육의 일 단원 반지의 제왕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류는 이게 토의, 토의거든요. 토의. 토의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우리 교재 백삼십삼 쪽부터 보시도록 하시죠. 자, 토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의라는 것은 뭐냐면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토의의 목적인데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으는 협력적인 의사소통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토의의 중요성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죠. 어, 토의가 왜 중요하냐? 여러 사람이 모여 다양한 경험이나 전문적인 지식 등을 나누면 좋은 해결 방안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러 의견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오해도 풀고 갈등도 줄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토의 논제의 종류를 보시면요. 자, 논제 첫 번째, 사실 논제. 어떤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논제다. 자, 학교 축제 그동안 어떻게 운영하였는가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죠. 가치 논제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평가하는 등의 가치 판단이 필요한 것. 학교 축제 이대로 바람직하냐, 바람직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정책 논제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행동이나 변화를 요구하는 논제. 그렇다면 학교 축제가 어떻게 바뀌어야 하느냐라고 세 가지 사실, 가치, 정책 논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토의의 유형을 살펴보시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포럼, 패널 토의, 그리고 심포지엄, 원탁 토의가 있는데요. 먼저 포럼부터 살펴보시도록 하죠. 포럼은 공개 토론회라고도 하는데요. 의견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토의자로 참여한다. 의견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토의자로 참여하는 겁니다. 개발 정책처럼 청중이, 청중의 의견이 반영되는 주제를 다루고 청중들은 직접적인 이해관계에 있어서 토의에 활발하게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공개 토론회라는 거죠. 그래서 패널 토의는 토의자는 토의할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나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이고요. 서로 의견을 조정하여 하나의 해결 방안을 찾습니다. 의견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시사 문제를 다루는 데 적합하고요. 토의 끝부분에 청중은 패널과의 질의응답을 통해서 궁금증을 해결합니다. 자, 심포지엄은 학술적인 주제에 대해 토의자들이 여러 각도에서 의견을 발표하는 것이고, 청중들은 구체적이고 권위 있는 설명을 들을 수 있고요. 어떤 합의보다 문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때 사용됩니다.
원탁토의, 모든 참여자들이 동등한 자격으로 토의에 참여할 때 원탁토의의 방법을 사용하고요. 대규모 집단보다는 소규모 집단일 때 효과적입니다. 열 명 내외의 토의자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제시하는 것이 원탁토의입니다. 자, 토의의 일반적인 절차는 첫 번째, 논제를 정합니다. 이야기거리죠. 사회자가 해결해야 될 문제사항을 제시하고 토의의 필요성을 언급함과 동시에 이제 논제를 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논제를 이해합니다. 해결해야 될 문제를 어떤 문제인가를 이해하는 것이 논제를 이해하기가 되겠습니다. 해결 방안 제시하기. 사회자가 진행하면서 토의자가 다양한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요. 해결 방안을 이제 나온 여러 가지 제시된 해결 방안 중에서 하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실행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실천하는 것이 일반적인 토의의 절차, 이 네, 다섯 가지의 토의의 절차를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토의 참여자의 바람직한 태도, 논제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에 적절한 토의 내용을 구성해야 하고 자신의 문제라는 생각을 갖고 능동적으로 참여해야 하며 토의 진행자로부터 발언권을 얻어서 자신의 생각을 논리정연하게 발표해야 된다. 다른 사람 발표에 끼어드는 등 다른 사람 발표를 방해해서는 안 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끝까지 존중하고 그리고 경청한 후에 자신의 생각과 비교해 봅니다. 그리고 토의 절차와 방법을 준수하고 토의 사회자의 진행에 잘 따른다. 그리고 토의 결과가 자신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모두를 위한 결정이니만큼 실전에 옮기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면서 토의 참여자의 바람직한 태도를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 백삼십삼 쪽에 있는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시죠. 백삼십사 쪽 반지의 제왕인데요. 어떤 토의 방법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앞부분의 이야기, 어둠의 군주 사우론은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절대 반지를 찾는다. 할아버지 빌보에게서 반지를 받은 호빗 프로도는 사우론의 무리에게 쫓기다가 엘론드 성에 들어가게 된다. 엘론드는 절대 반지를 처리, 어, 절대 반지 처리 문제를 의논하기 위하여 엘프족, 인간족, 난쟁이족을 소집한다. 왜냐하면 절대 반지를 처리하는 문제는 이제 엘프족과 인간족과 난쟁이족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멀리서 오신 이방인 여러분과 오랜 친구들이여, 모르도르의 위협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여러분을 소환하였습니다. 중간계는 파멸 직전에 놓였고 아무도 모르도르의 위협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로 뭉치지 않으면 모두 파멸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종족은 하나의 운명으로 묶였습니다. 반지를 가지고 나오게, 프로도. 자, 여기가 바로 뭡니까? 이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이 세 종족을 소집한 이유죠.
자, 이제 모여 해결해야 될 문제가 파멸 직전에 모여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프로도 자리에서 일어나 자리에서 걸어나와 엘론드가 서있는 단상 앞 석조 원탁 위에 절대 반지를 꺼내놓는다. 자, 그게 사실이었군. 절대 반지를 바라보는 인물들 사이에 긴장감이 고조된다. 왜냐하면 절대 반지에 아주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이죠. 엘론드가 새 종족을 소집한 이유는 절대 반지의 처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그렇다. 모르도르의 위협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함이다. 자, 보르미르, 보르미르 이야기합니다. 꿈을 꾸었어. 동쪽 하늘이 암흑으로 뒤덮였지. 하지만 서쪽 하늘은 여전히 파랗게 빛나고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 운명의 시간이 가까워졌다. 이실두르의 재난이 다가온다. 이실두르의 재난이. 백삼십오 쪽 넘어가시죠. 보르미르, 간달프가 마법을 부리는 듯 주문을 외자 갑자기 땅이 흔들리고 주위가 어두워지면서 굉음이 들린다. 간달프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고 다시 주문을 외자 주위가 밝아지고 회의장 분위기가 가라앉는다. 지금껏 한 번도 듣지 못한 소리였어. 임라드리스에선. 용서를 구하지 않겠소. 엘론드. 모르도르의 저주에 대해서 말이오. 모두가 들어버렸소. 서쪽 방방곡곡에서. 저 반지는 악령 그 자체요. 이건 선물이야. 모르도르의 적들에게는 선물이지. 왜 이 반지를 사용하지 않소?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는 반지를 왜 사용하지 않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래전 곤도르의 가신인 나의 아버지가 모르도르의 군대를 후미에서 막았지. 내 종족의 피 덕분에 당신들의 땅이 무사한 거요. 다시 그대를 대항해 싸울 수 있도록 곤도르에게 적의 무기를 주시오. 적의 무기라는 건 뭐죠? 바로 절대 반지를 말하는 거죠. 당신은 반지를 지배할 수 없어. 우리 중 그 누구도 이 반지는 사우론에게만 답하네. 다른 주인은 섬기지 않아. 왜 순찰자가 일에 대해서 논하지? 그는 단순한 순찰자가 아니요. 그는 아라곤, 아라곤의, 아라손의 아들이요. 당신은 그에게 충성을 바쳐야 해. 아라곤, 이실두르의 후계자라고 곤도르의 왕위 계승자이기도 하지. 안깨 레골라스. 곤도르에는 왕이 없어. 왕이 필요하지도 않지. 아라곤의 말이 맞네. 우린 반지를 사용할 수 없어. 절대 반지의 비밀입니다. 일 번 다른 주인은 섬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오직 한 가지 방법뿐이요. 반지는 반드시 파괴되어야 합니다. 그럼 뭘 망설여? 김리 자리에서 일어나 도끼로 절대 반지를 내리찍는 순간 반지에 튕겨져 나가듯 뒤로 나자빠지고 반지 주위에 부서진 도끼날 조각이 널려있다. 어, 절대 반지의 위력이 매우 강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백삼십육 쪽으로 넘어가시죠.
반지는 파괴되지 않네. 글로인의 아들 김리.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기술로도 그 반지를 파괴할 수는 없어. 반지는 운명의 산의 화염 속에서 만들어졌어. 오직 그곳에서만 파괴할 수 있지. 반지를 모르도르 깊숙이 가져가서 반지가 만들어진 갈라진 용암 속에 던져 넣어야만 해. 여러분 가운데 하나가 이 일을 해야 하오. 자, 반지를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은 반지가 만들어진 갈라진 용암 속에 집어넣어야 된다. 반지를 파괴할 수 있는 방법. 모르도르는 그냥 걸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검은 관문은 오크들만 지키고 있는 게 아니라 그곳에는 잠들지, 잠들지 않는 괴물이 있죠. 거대한 눈이 항상 지키고 있으며 그곳은 불모의 폐허에다가 불과 재 먼지투성이이고 유독한 연기로 숨조차 쉬기도 힘들죠. 만 명이 호위를 해도 불가능해요. 미친 짓이에요. 엘론드의 말을 듣지 못했어. 반지는 반드시 파괴되어야 해요. 그럼 당신이 할 수 있단 말인가? 만약 우리가 실패해서 반지가 사우론의 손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되지? 난 죽기 전에 반지가 엘프 손에 있는 꼴은 못 봐. 아무도 엘프는 못 믿어. 지금 감정적으로 대하고 있죠. 자, 회의 참석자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언쟁을 벌인다. 소주제를 보시면 세종족이 모여 절대반지를 파괴하기 위한 방법을 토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반지의 비밀은 절대반지는 사우론에게만 답한다. 절대반지는 그것이 만들어진 운명의 산의 화염 속에 넣어야만 파괴된다. 토의 참여자들의 태도, 레골라스, 보로미르에게 화를 내며 따지듯 말한다. 그리고 김리, 레골라스의 말에 감정적으로 대응한다. 이것은 토의 참여자로서 바람직하지 못한 태도다. 이런 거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다들 모르겠어. 이렇게 다투는 동안 사우론의 힘은 커지고 있어. 아무도 피할 수 없어. 당신들은 파멸할 거야. 절대반지의 표면에 갑론을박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비치고 시뻘건 화염이 이들 가, 이들을 뒤덮는 장면이 프로도의 눈에 스친다. 제가 하겠어요. 자, 뭐 한 거죠? 자신이 뭐 하기로 했어요? 모르도르에 가기로 결심합니다. 사람들은 한데 엉켜 다투느라 프로도의 말을 듣지 못한다. 제가 할게요. 사람들의 다툼을 바라보고 있던 간달프, 프로도의 말을 듣고 프로도를 돌아본다. 제가 모르도르로 반지를 가져가겠어요. 사람들은 언쟁을 멈추고 프로도를 주목한다. 비록 가는 길은 모르지만요. 백삼십칠 쪽입니다.
내가 이 짐을 지도록 내가 도와주마, 프로도. 내가 견딜 수 있을 때까지. 기억으로 묶으시고요. 내 목숨을 걸고 자네를 보호하겠네. 맹세하지. 내 검이 자네를 수호할 거야. 그리고 내 활이 너를 지킬 거야. 그리고 내 도끼도. 내가 우리의 운명을 쥐고 있구나. 이것이 평의회의 결정이니 곤도르도 끝까지 함께 가지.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이 바로 뭡니까? 함께 가기로 결정하다. 수풀 속에 숨어서 이 장면을 보고 있던 호빗 샘이 회의장으로 뛰쳐나온다. 그는 나 없이 아무데도 못 가요. 두 사람은 갈라놓지 못했군. 비록 그는 평의회에 참석했고 자네는 참석하지 못했어도. 나머지 호빗 두 명, 메리와 피핀도 건물 기둥 뒤에서 뛰쳐나온다. 우리도 갈 거예요. 우리를 묶어놓기 전에는 막지 못할걸요? 게다가 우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필요해요. 이런 임무에는, 탐험에는, 일에는. 그렇다면 넌 예외야, 피핀. 아홉 명의 동지들이다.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반지 원정대요. 라고 말하면서 끝난, 토의가 끝나는데요. 아, 소주제를 보시면 절대 반지 파괴를 위한 아홉 명의 반지 원정대가 결성됩니다. 토의의 결론은 절대 반지를 모르도르에 있는 운명의 산 화염 속에 넣어 파괴하기로 했다. 절대 반지를 모르도르로 운반하기 위해 프로도를 중심으로 아홉 명의 반지 원정대가 구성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래서 이제 토의의 내용이 다 끝났는데요. 백삼십팔 쪽만 보시죠. 요걸 구별하는 문제는 꼭 나옵니다. 옆에 이 번 보시죠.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찾아볼 수 있는 토의의 유형이다. 설명에 대한 알맞은 토의의 내용, 유형은 무엇인지 써보자. 모든 참여자들이 동등한 자격으로 토의에 참여한다. 대규모 집단보다는 소규모 집단이 더 효과적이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제시한다. 이게 뭐였죠? 원탁 보이죠? 원탁 토의다. 꼭 알아둬야 되는 거니까 기억해 두세요. 자, 두 번째, 토의자는 토의할 문제에 대하여 관심이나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이다. 서로의 의견을 조정할 하나의 안을 찾는다. 의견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시사 문제를 다룬다. 이것은 뭐죠? 패널 토의라고 하죠. 자, 의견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토의자로 참여한다. 개발 정책처럼 청중의 의견이 반영되는 주제를 다룬다. 청중들은 직접적인 이해관계에 있어 토의에 활발하게 참여한다. 라고 해서 포럼 되겠습니다. 자, 학술적인 주제에 대해 토의자들이 여러 각도에서 의견을 발표한다. 청중들은 구체적이고 권위 있는 설명을 들을 수 있다. 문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때 사용된다. 이것은 심포지엄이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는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거 시험 문제 꼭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 궁금한 게 있었더라면 꼭 질문을 통해서 해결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시험 대비 교재에 있는 이것만은 꼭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 관련 문제 풀어보시고 어휘 정리까지 해보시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